보드 팔아야 되니까.
네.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인텔은
어떻게든 막아야 되고.
막아야 되니까 배수락.
배수락 걸고.
배수락을 걸어버리니까 바이오스에서 비정규 에프에스비 오버. 이렇게 창과 방패에 물리는 싸움이 이때부터 이제 생기는 거예요.
네. 멘도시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은 어떻게 됐나요?
그 다음이 이제 펜티엄 쓰리죠.
네.
얘도 똑같아요. 네.
음.
오버 다 돼요.
오버드 <laughs> 그냥 순리대로 가는 건가?
네. 그러니까 이제 낮은 거 사서 오버해서 쓰는 거야.
<laughs> 이제 슬롯형도 아니, 아니니까.
이때부터는 슬롯형도 아니잖아.
예, 예.
물론 이제 초기 펜티엄은 슬롯형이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카퍼마인이 나면서부터 다시 바뀌어요. 소켓형으로.
네, 네.
이게 소켓 세븐이죠.
네.
오버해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삼삼 펜티엄, 육백 펜티엄, 이거 이제 팔백, 어, 팔백 펜티엄, 뭐 천.
음. 네.
셀러론은 에프에스비가 육십육에 백, 펜티엄 쓰리는 백하고 백삼십삼 모델이 있었어요. 백짜리를 사서 백삼십삼으로 바꾸는 거지.
음.
육백이면 백 곱하기 육이잖아요.
네, 네.
백삼십삼 곱하기 육이 되는 거예요.
그쵸. 예.
그러면 육 일은 육, 육삼 십팔, 육삼 십팔, 칠팔팔.
음.
이런 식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때 이, 요 정도는 기본으로 다 해서 쓰는 거예요, 이제. 가성비 사용자들의 행복한 시절.
아. <laughs>
그러니까 저렴한 씨피유를 사서 오버만 잘 되는 메인보드를 사서 잘만 만지면 육십만 원짜리, 칠십만 원짜리 씨피유랑 똑같은 성능을 내가 얻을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걸 공부를 해서 미친 듯이 파서 그거를 어떻게든 간에 해보려고. 예. 그리고 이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안 되면 바꿔주세요 같은 부작용도 이제 나오는 게 이제 이때죠. 투알라틴 셀러론이 굉장히 유명했어요. 굉장히 오버가 잘 되는 제품 중에 하나였고, 그러니까 셀러론급이 오버가 잘 됐어요.
음.
셀러론을 사서 펜티엄으로 치환하는, 이런 식으로 저가형 제품을 사서 고가형으로 치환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유명했던 시절이 이제 요 시절이에요.
네.
예.
그러면 인텔 입장에선 참 머리가 아팠겠네요. <laughs>
인텔, 아, 머리 아픈 거지.
그쵸.
그러면 이걸 많이 팔고 싶어요? 이걸 많이 팔고 싶어요? 비싼 거, 싼 거.
당연히 비싼 걸, 비싼 걸 많이 팔고
비싼 걸 많이 팔아야 돼. 근데 싼 거를 오버클럭해서 비싼 걸로 치환해서 써. 싸, 비싼 걸 안 사, 사람들이.
안, 안 팔리겠죠.
안, 안 팔려. 그러니까 미쳐버리는 거야. 그래서 등장하죠.
뭔가 조치가 들어가나요?
이때 조치가 나는 거야.
어.
인텔이 이제 참다 참다 난 못 참겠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참다 참다 참을 수가 없어. 이제 니네들.
니네들 계속 오버클럭 만들고
니네들 그렇게 오버클럭 해가지고 어? 싸구려 그, 펜, 어, 셀러론 사서 펜티엄 투 쓰고,
우리가 의도한 바가 아니었다.
나 우리는 그걸 의도한 게 아닌데, 어?
<laughs>
메인보드 제조사들이 이상한 기능 거다가 넣어갖고 막 갑자기 뭐 지도 오버클럭 잘 된다고 해가지고 지들은 보드 팔아먹고, 나 참을 수가 없어 이제. <laughs> 내가 흥분했어.
예, 예.
<laughs> 그래서 인텔이 이때 조치를 취해요.
뭐죠? 무슨 조치죠?
배수락을 걸어요.
<laughs> 이때 배수락이 처음 등장해.
네, 배수락을 걸어요. 이때 인텔이.
아.
배수 오버 안 돼!
배수 오버 하지 마. <laughs>
배수 오버 하지 마! 그래서 배수락을 딱 걸어버려요. 이때부터. 뭐 씨피유에다가.
음.
이게 펜티엄 쓰리인지 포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요 사이에요.
음.
펜티엄 포는 확실히 배수 오버돼서 안 돼요.
네네네. 배수 오버, 뭐, 배수락을.
펜티엄 포는 배수 오버돼서 안 돼요. 근데 펜티엄 쓰리도 이게 되는 모델이 있고 안 되는 모델인지 거기까지 잘 모르겠어요.
예.
근데 요 시기예요. 그러니까 펜티엄 쓰리에서 펜티엄 포 넘어가는 시기에 인텔이 배수락을 딱 걸어버려요.
음.
신제품이 나오면서부터. 정확한 그거 지금 언, 언제부터인지 혹시 알고 계신 분 있으시면 어떤 제품인지 혹시 알고 계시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음.
제가 찾으려다 못 찾았어요. 저도 옛날 얘기라 기억은 안 나, 솔직히. 내가 모든 제품을 다 쓰는 건 아니잖아, 나도.
<laughs> 그쵸.
예. 기억은 안 나. 그 이전에는 바이오스 들어가면, 뒤에서 다시 설명하겠지만, 바이오스 들어가면 ratio 해가지고 배수를 올릴 수 있었어요.
예. 플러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해가지고, 예, 예, 예,
플러스 마이너스로. 근데 이때부터는 ratio가 있긴 있어.
예. 예.
근데 거기 오토.
<laughs>
그리고 세팅이 안 돼.
플러스 마이너스 안 먹고.
플러스 마이너스 안 먹고.
<laughs>
그 짜증나는 거야. 아우, 짜증나.
그래도 어떻게든 오버는 하려고 해보, 해봤을 것 같은데 뭐 다른 방법 찾은 게 있나요? 어떻게
이때부터는 이제 창과 방패의 싸움이 되는 거예요.
계속 오버를 해가지고 <laughs>
어떻게든 뚫어서 이걸 쓰려고 하는 쪽이 있고, 어떻게든 막으려고 하는 쪽이 있는 거고, 일단은 성공은 막으려고 하는 성공을 걸었죠.
그쵸, 일단 예, 예, 예.
배수락 안 돼. 배수락 안 돼? 알았어. 그럼 에프에스비 오버 할게. 그래서 비정규 에프에스비 오버가 이때부터 등장하기 시작해요.
아,
그러니까 아까는, 아까까지 제가 얘기한 건 다 정규 에프에스비 오버야.
네네.
정규 에프에스비는 육십육, 백, 백삼십삼이에요. 펜티엄 쓰리 기준으로.
네.
그러니까 백을 백삼십삼으로 바꾸고 육십육을 백으로 바꾸는 거였어요.
단계별로 딱딱 그냥, 예.
단계별로 백을 백삼십삼으로 올렸는데 부팅이 안 돼. 배수를 조절해서 내려요.
안정화를 시키는 거죠.
배수를 내리고 에프에스비를 올리면 육백이 구백은 되지 않지만 칠백오십까지는 갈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그럼 배수를 내리고 에프에스비를 올리면 돼. 이렇게 해서 썼어.
이렇게 조절해가면서.
조절해가면서.
<laughs>
근데 배수를 딱 막아놓으니까 배수를 내릴 수가 없잖아.
그쵸.
백짜리를 백삼십삼으로 옮기면 이제 부팅이 안 되는 거지 이제.
그쵸, 예.
그러면 어떻게? 메인보드에서 비정규 에프에스비 오버가 직접 등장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은 딱딱 정해진 게 아니라 그냥
에프에스비를 일 단위로 올릴 수 있어요. <laughs> 백을 백삼, 백사, 백오, 백육, 백칠 이렇게 계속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올리가면서 부팅해보면서 체크해보는 거지. 메인보드에서 이 기능을 적용해요. 메인보드에서 왜 적용할까요?
팔아야 되니까.
나 팔아야 되잖아, 보드.
그쵸.
저 보드는 에프에스비 비정규 에프에스비 오버 기능이 없어. 근데 난이 있어.
그럼 나 걸 팔리지. <laughs>
그걸 최초로 적용한 데가 어딘지 알아요?
어딘가요? A사 어딘 중 하나겠죠?
아닌가요?
제가 알고 있는 게 틀릴 수도 있어요. 틀리면 알려주세요.
네, 네.
제가 알고 있기로 에프에스비 비정규 오버를 최초로 적용한 회사는 아비트예요.
아, A이긴 하네요. <laughs>
그래서 오버클럭의 대가가 아비트인 거야.
아,
네. 혹시 틀리면 알려주세요. 제가 알기로 아비트예요.
음, 음,
아비트가 이걸로 데이트를 해요. 그러니까 아비트가 했잖아. 데이트 했잖아. 그러니까 아수스하고 딴 데서 할 거야, 안 할 거야?
하죠.
하지. 내놓는 거예요.
엠에스아이는 없네요.
엠에스아이는 오버클럭 대응이 이때 좀 늦어요.
아,
엠에스아이 대응이 좀 늦고요. 아수스가 바로 보고 적용해요. 그래서 아수스 아비트.
음.
에이오프는 오버 잘 안 돼요. 나중에는 하거든요, 그거를. 근데 잘 안 돼요, 얘는.
그럼 아까 딥스위치 얘기하셨다가 이제 바이오스도 얘기하셨는데,
맨 처음 얘기할 때 딥스위치로 오버클럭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진짜 물리적으로 이렇게.
펜티엄 투까지는 딥스위치로 오버를 해요.
네.
근데 펜티엄 투에서 쓰리 사이가 되기 시작하면 이때는 이제 보드사들이 경쟁을 하기 시작하거든.
그쵸, 그쵸.
오버 잘 되는 메인보드를 만들어야 되니까 바이오스를 가지고 오버클럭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야.
네.
딥스위치 필요 없이.
아,
딥스위치를 만들려면 뚜껑을 따야 되잖아요. 또 따야 되잖아.
그쵸. 예, 예.
또 따가 아니지. <laughs> 피씨를 따야 되잖아요.
그쵸.
케이스를.
예, 예.
근데 딸 필요 없이 오버클럭을 하려면 바이오스에서 조정할 수 있어야 되거든.
그쵸.
그래서, 그래서 딥스위치가 아니라 바이오스에서 오버클럭 할 수 있는 게 등장하기 시작해요.
컴퓨터에서 적- 직접 해. 음.
이때부터. 근데 이게, 이게 한 방에 바뀌는 건 아니고요. 딥스위치도 있고요. 바이오스도 있어요. 둘 다 있는 거야.
아, <laughs> 하이, 하이브리드네요, 이때.
예. 근데 딥, 예, 딥스위치를 바이오스 쪽으로 안 바꿔놓으면 작동을 안 하는 거지. 바꿔놓는 거예요.
아, 모드를 바꿔놓은 게 오버클럭 모드로 바꿔놨다, 막 이런.
쉽게 얘기하면. 그런 식으로 하면 바이오스 조작할 수 있고 둘 다 있어요. 왜냐하면 이걸 없앨 수는 없으니까. 모든 사람들은 다 이것만 있는 줄 안단 말이야.
그쵸.
바이오스에서 ratio를 놓고 바이오스에서 에프에스비를 조작할 수 있는 기능.
음.
이때 에프에스비가 처음에는 아까 얘기했듯이 일 단위로 올리는 게 아니고요. 선택하는 거예요. 육십육, 백삼십삼 선택하는 거.
아,
선택하는 에프에스비 선택 방식, ratio는 올리고 내리는 방식, 플러스 마이너스로.
네.
그게 이제 이때부터 등장하죠.
아, 네.
보드 팔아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인텔은
어떻게든 막아야 되고.
막아야 되니까 배수락.
배수락 걸고.
배수락을 걸어버리니까 바이오스에서 비정규 에프에스비 오버. 이렇게 창과 방패에 물리는 싸움이 이때부터 이제 생기는 거예요.
네.
이건 좀 사족인데 어떤 트릭을 내가 구현해서 뭐 오버클럭을 하거나 뭘 하거나 해서 잘 쓰셨잖아요. 모르게 혼자 쓰세요.
<laughs> 막힙니다.
<laughs> 소문나면 막혀요. 최근에 에이엠디 라이젠이 코어가 풀려서
그쵸, 뭐 그런 얘기 있었죠.
이런 얘기 있었죠.
예, 예, 예.
모르고 혼자 쓰세요. <laughs> 왜냐하면 그거 알면요, 다음 바이오스에서 막혀요.
그쵸. <laughs>
<laughs> 에프에스 일 단위로 오버클럭 할 수 있는 이제 상황이 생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제조사들도 트릭을 여기서 이제 시전하기 시작해요.
음, 어떤 트릭이죠?
어떤 트릭이냐면, 윌라멧이나 노스우드는 에프에스비가 사백이니까 바이오스에서 백 메가로 잡힌단 말이에요.
네네.
쿼드 펌핑이니까.
네.
근데 백으로 했는데 에프에스비를 찍어보면 백이 아니야.
좀 모자란가요?
아니, 더 나와.
더 나온다고요?
백삼, 백사.
아,
그래서 clock이 또 올라가는 거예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왜 그러죠?
에프에스비가 올라가면 벤치마크 점수 잘 나오잖아.
<laughs> 그럼 숨겨진 약간의 그런 건가요?
그러니까 이제 제조사들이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아,
벤치마크를 돌리면 내 보드가 더 잘 나와, 성능이. 그러니까 이걸 가지고 트릭을 이제 하는 거예요. 이게 그 저거랑 요즘 저거랑 비슷하지 않아요? 스마트폰 벤치마크
아, 그쵸. 예, 지오에스 사태처럼 약간 <laughs> 예, 트릭.
트릭. 이때가 먼저예요.
음,
예, 이때 이제 이런 것들이 제조사에서 이런 것들을 트릭을 시전하기 시작해요. 이걸로 제일 유명한 게 아수스예요. 내가 인가한 clock보다 아예 살짝 더 clock을 더 인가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걸 굉장히, 이거 비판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어, 제조사들이.
그러니까 이제 소비자는 비판하는 거죠. 강제 오버클럭이잖아.
그쵸.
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지 왜 네가 벤치마크 트릭을 하려고 네가 왜 오버클럭을 해? 그래가지고 이런 사태도 등장했고, 굉장히 막 난리 부르스 난장판인 거야.
음, 그러네요. <laughs> 정립된 게 하나도 없, 없고.
예, 이때, 이때가.
<laughs>
예, 그러니까 어떻게든 간에 제조사들도 이거를 이용해서 자사의 제품이나 자사의 어떤 브랜드를 강조하고 싶은 거죠.
음, 강조하고.
우수하다. 우리, 우리 제품은 좋아요. 오버클럭 잘 돼요.
우리 게 오버클럭 더 잘 되고, 성도 더, 더 잘 나오고.
성능도 좋아요. 그거를 이야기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로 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오버클럭이 잘 되는 제품이라고 강조하고 싶은데 포커스를 두겠어, 안 두겠어?
두겠죠.
예. 그러니까 그때가 이때죠.
음, 그럼 이- 요즘은 좀 메인보드가 성능에 크게 관여를 못 하는데 이 당시에는 조금이라도 뭔가 사- 성능에 관여가 됐었네요.
아, 이때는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음,
보드사가 아수스, 엠에스아이, 기가바이트, 애즈락으로 정리됐잖아요.
네네.
그 기반이 이때예요.
아,
그걸로 히트한 업체가 아수스, 엠에스아이, 기가바이트, 애즈락이에요.
음,
이 네 회사가 그걸로 히트한 거예요. 다 한때씩. 그러니까 아수스는 아까 얘기한 식으로 그런 식으로 이제 하고, 아비트도 그런 식으로 했다가 이제 회사가 이제 문제가 생기면서 없어졌고, 엠에스아이도 처음에는 오버클럭에 되게 무신경했거든요.
<laughs> 네,
엠에스아이는. 그러니까 안전성이 먼저야. 왜 그런 줄 알아요? 제가 엠에스아이는 마이크로스타 오이엠이라고 했잖아.
네, 네.
마이크로스타 보드는 안정적인 메인보드가 컨셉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런 기능을 일부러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 트렌드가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보드가 안 팔리기 시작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제 뒤늦게 혈안된 거지. 야, 우리도 바, 방침을 바꾸자. 그래서 엠에스아이도 오버클럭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방침을 바꾸죠. 엠에스아이 좀 늦어요. 그래서 그 방침을 바꾸기 전까지 엠에스아이 보드는 안정적인데 오버클럭을 안 되는 보드. 근데 이제 방침 바꾸고 나서부터는 이제 아, 오버클럭도 되네. 그래서 이제 메이저 중에 하나가 된 거고. 애즈락은 여기서 이제 한 발짝 더 나가죠. 이제 여기서 막, 막 와이어 트릭. <laughs> 구형 씨피유를 여기다 꼽아서 되는 막.
그쵸. 막 그 에, 에즈렉
네. 구형 칩셋에다가 신형 씨피유를 대는.
최근까지도 애즈락이 막 별 바이오스도 막 먼저 이상한 것도 먼저 나오고 그랬던 거 기억나네요.
그래서 애즈락 별명이
뭐였죠?
연구소.
아,
네. 그 별명이 붙은 게 그 시절이에요.
예. 비정규 에프에스비가 문제가 있었다고 적혀 있는데
이렇게 끝나면 얼마나 좋겠어.
그냥 에프에스비 풀어가지고 쓸 수 있었으면. <laughs>
비정규 에프에스비를 오버해서 clock을 올려서 잘 쓰면 너무 좋잖아.
예.
근데 문제가 생기는 거야.
어떤 문제죠?
무슨 문제냐면요. clock이 같이 올라가. 딴 것도. 그러니까 칩셋과 씨피유는 백이잖아요.
네.
칩셋과 그래픽카드도 통신할 거 아니에요.
그쵸. 아, <laughs> 다른 장치들이 <laughs> 그쵸.
칩셋과 사우스 브릿지도 신청할 거 아니에요. 사우스 브릿지에 피씨아이 달려있잖아. 피씨아이 Express 말고 피씨아이.
네. 네네네.
아이에스이 슬롯도 있었죠, 당시에는. 그리고 유에스비도 있죠.
네.
뭣도 있죠. 이 clock이 다 같이 올라가.
부작용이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clock generator 때문에 그래요.
아,
clock generator가 설계를 어떻게 했냐면 너는 에프에스비의 삼분의 이만, 피씨아이는 삼십삼 메가헤르츠예요. 너는 삼분의 일. 로 세팅을 해놓은 거야.
아, 비율이 정해져 있구나.
비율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아,
에프에스비가 올라가면 그럼 에이지피가 같이 올라가는 거야.
근데 비율이 어쨌든 그렇게 나눠지니까
백을 삼분의 이로 하라고 했는데 백이 백십이 돼버리니까 육십육이 백십, 백십의 삼분의 이가 돼버리잖아요.
더 올라가겠네. <laughs>
그러니까 칠십 몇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쵸, 예.
그거에도 사운드 카드 꼽혀 있을 거 아니에요. 어차피 당시 사운드 카드 좀 쓰니까 사운드 카드에서 다운되거나 그래픽카드에서 다운돼버려.
그쵸, 예, 예. 음,
씨피유는 되는데. 그러니까 미쳐버리는 거야, 사용자들이 이제.
씨피유 문제인 줄 알았더니 뭐 딴 데서 이제 불량이 막 나오는
예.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clock generation 때문에.
아,
비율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오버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인텔이 이렇게 했지.
어떻게든 막았네.
막았잖아.
<laughs> 우연찮게 된 같은데 의도한 걸까요?
아니, 그걸 의도한 거라고 생각해. 아, 비정규 오퍼스 해봐. 어, 얼마 못 올릴걸?
근데 이게 씨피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또 메인보드에서 어떻게 tweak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창과 방패의 싸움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또 메인보드 제조사들이 또 해결해 주나요? <laughs>
여기서 또 메인보드 제조사들이 해답을 내놔요.
그럼 generator 그거를 뭐 어떻게 하나요?
에이지피는 어차피 육십육이에요.
그쵸. 예, 예. 그거는 뭐 변경할 필요가 없는 부분이.
육십육에 안 바뀌어요. 에이지피는 육십육이고 피씨아이는 삼십삼으로 고정돼 버려요. 그러니까 에프에스비를 올려도 씨피유만 가고 얘는 안 올라.
씨피유에만 가는 거네. 그럼 해결이네. <laughs>
해결이죠. 이때부터 미친듯이 또 에프에스비가 올라가요. <laughs> 그게 펜티엄 포의 노스우드 시절일 거예요.
아,
그래서 어떤 보드가 clock generator를 달아서 에프에스비 고정이 나왔다! 그러면은 다 그거 사는 거야. clock generator로 많이 혜택을 받던 메인보드가 아이윌, 아비트, 뭐 디에프아이 이런 이제 좀 second tier 보드들이 그런 걸 하는 거예요.
네네. 음,
왜냐하면 팔아야 되니까. 그래서 나를 알리고 싶잖아.
그쵸.
Overclocker들에게 우리 보드 사면 오버 잘 돼요. 우리 에프에스비 고정이에요. 어, 저 보드는 사면은 P, 에이지피 clock 같이 올라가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게 지나면서 어떻게 바뀌는 줄 알아요?
어떻게 바뀌나요?
다 돼요.
그렇겠죠. 너도 어, 저 하면 나도 팔아야 되니까.
모든 보드가 다. 모든 보드가 다 돼요.
대세가 되는구나. 대세.
하나 빼고 이씨에스.
어디요? <laughs> 아, 거긴 뭐.
네. 이씨에스 하나 빼고 에프에스비를 올려도 다 clock이 고정돼요. 그러니까 기본이 돼버려요. 그때부터는.
음,
배수락을 막았으니까 비정규 에프에스비를 오버를 하게 해놓고, 비정규 에프에스비를 오버를 하니까 에이지피와 피씨아이 clock이 clock이 틀어지는 문제가 발생하고, 여기서 다운되는 문제가 발생하고, 그러다 보니까 clock generator를 따로 박아서 그거를 고정을 시켜 놓는 거죠. 그래서 이때가 clock generator 등장하기 전에는 얼마나 난리였냐면, 사운드 카드를 꼽고 뭐 티비 카드를 꼽고 이제 확장 피씨아이 슬롯에다가 카드를 꼽잖아요.
네네.
카드를 꼽으면 꼽을수록 오버가 안 되는 거야.
아, 그렇겠죠.
맞잖아.
예.
왜냐하면 기계가 없어야 잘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기계를 다 뽑아. 오버를 하려고. <laughs>
그래픽카드 하나만 끄고. <laughs>
뽑아야 돼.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때부터 이것도 약간 영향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 내장된 사운드 카드나 내장된 기기를 선호하는 것도 이때부터 약간 상황이, 이게 그 생각이 바뀌는 것도 이때부터예요.
아, 뭔가를 더, 덜 꼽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다.
덜 꼽는 게 좋은 거야.
아,
네. 왜냐하면 더 꼽으면 안 돼, 오버가. 근데 빼면 오버가 돼. 그러니까 나는 에이지피는 버티는 거예요. 그래픽카드는 버텨. 근데 사운드 카드가 안 돼. 나는 사운드 블래스터를 쓰고 있었거든. 근데 얘 뽑았어. 이거 오버가 돼. 근데 얘 꼽으면 부팅이 안 되는 거야. 얘 미쳐버리는 거지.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할 거예요? 오버를 쓸 것이냐, 사운드 카드를 쓸 것이냐. 그러면은 최재경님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 근데 소리 없으면 <laughs> 못 쓰지 않나요?
내장 사운드 카드는 있고.
아, 내장 싸고 그럼 내장으로 써야죠.
<laughs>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외장 제품을 선호를 안 하는 거야.
아,
선호할 수가 없지. 그거 오버 안 되는데. 왜냐하면 이거를 해가지고 백이십까지만 올리면 나는 작동은 어쨌든 그래픽카드는 버티기가 작동을 하니까, 그럼 clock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잖아요. 이때는 ratio가 기본 배수가 막 이십에서 이십오, 삼십 막 이럴 때니까, 왜냐면 에프에스비가 백이기 때문에.
그쵸. 예.
근데 여기다가 십, 에프에스비 백을 십만 올리면 clock이 십 퍼센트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백십오로도 작동을 해. 모두가. 사운드 카드 빼고. 그럼 사운드 카드 뽑아야지.
뽑아야죠.
예. 예.
<laughs> 재밌네.
그러니까 그런 형태로 마구잡이로 이제 되는 거는 다 끌어다가 어떻게든 간에 이제 해보는 거예요.
어떻게든 지지고 볶고 다 해보는
지지고 볶고 막 별의별 짓을 다 하는 거죠. 제온도 되고요. 펜티엄 사, 뭐 펜티엄 쓰리 뭐 그, 그런 거 기본이고, clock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올리는 건 기본이야.
이 당시엔.
기본이에요. 이 당시에는.
아,
안 올린 바보예요.
음,
네. 왜 그럴 수밖에 없었냐면은 이런 거예요. 제가 전에도 한 얘기했지만 기술이 내가 원하는 필요 충분 조건에서 최소 조건을 만족하면 감수성이 떨어진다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쵸. 예, 예.
이때 당시에 사람들이 오버클럭에 목을 맸다는 얘기는요, 필요 충분 조건에 최소 조건을 충족했다 안 했다?
못한 거죠.
못한 거죠.
내가 원하는 만큼 성능이 안 나온다는 거죠.
그 제품이. 내가 돈 주고 살 수 있는 제품이 내가 그리는 원래 성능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올리는 거지. 근데 지금은 잘 안 하죠.
그쵸.
충족을 했거든요.
음,
피씨의 기술 발전 자체가 지금처럼 획기적이지 않았을 때이기 때문에 그 성능에 만족을 못하는 거죠, 사람들이. 육십 프레임이 나오긴 나와. 나오긴 나오는데 화질이 개판이야.
해상도가 떨어지거나. <laughs>
네, 해상도가 떨어지거나. 그럼 그거 보고 즐겁죠, 물론.
물론 <laughs>
즐겁죠. 근데 더 좋은 거 없을까를 생각하게 되잖아요.
약간의 공허함. <laughs>
그렇죠. 지금은 언리얼 엔진 가지고 대표적인 활용 사례 중에 하나가 이제 갑자기 기억난 게 뭔 줄 알아요?
어떤 거죠?
디즈니에서 영화 찍을 때 배경에 언리얼로 돌리죠. 그거 알죠?
네네, 맞아요. 네네.
지금은 이제 옛날에는 세트장을 해놓거나 다 컴퓨터 그래픽 입히잖아요.
그쵸.
씨지로 배경을 안 만드는 작품이 몇 개 있죠. 뭐 대표적으로 그 최근에 했던 뭐 스타워즈 오비완 제다이나 만달로리안이나 저기 뭐야 씨지로 안 하고 배경이 다 언리얼로 돌린 쓰리디 엔진으로 돌린 거잖아요.
네네. 그쵸. 쓰리디 엔진으로.
그 정도 퀄리티를 지금은 뽑아요. 지금은 쉽게 얘기하면 돈만 쏟아부으면 돼요. 근데 그때는 돈을 쏟아부어도 불가능한 상황이었어요.
음.
기술의 충족도가 사람들이 원하는 최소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상황이었다고. 그러니까 무조건 올리는 거야. 올려야 되는 거지. 왜냐하면 나는 만족을 못 하겠거든.
이제 펜티엄 시대가 끝나면은 이제 다음 이제 코어 듀오 시대라고 볼 수 있잖아요. 인텔 기준으로는. 요때는 뭐 어떻게 됐나요? 뭐
이제 이 상태가 지속돼요.
비정규 에프에스비.
비정규 오버는 되고 배수락은 막혀 있고 clock generator로 고정돼 있어서 에프에스비 오버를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상황이 쭉 지속되다가 코어 듀오 때 이거 변화가 하나 일어나요.
예, 예, 예. 예. 네. 어떤 거죠?
예, 배수락이 해제돼요. 다시.
그래요?
예, 아니요.
전체 다요? 그러면요?
K 모델만.
아, 지금 이때, 이때 K 모델이 이제 딱 처음 등장. 그러면은 약간의 인텔이 방패에다가 약간 숨구멍 만들어준 느낌인가요?
그게 아니죠.
그러면요?
그렇게 이해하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오버클럭을 창과 방패의 싸움으로 인식한 거예요. 이제 이때까지는.
예, 예.
근데 이거를 이제 돈벌이로 이제 바꾸는 거지, 이제.
인텔이 발상의 전환을 한 건가?
발상의 전환을 하는 거예요. 그래, 그러면 오버클럭 되는 모델 만들어줄 테니까 돈 더 내.
그러네요. 아.
발상의 전환.
예.
사람들은 오버클럭을 원해요. 못하게 막아놨어요. 근데 막아놓고 그냥 갔거든. 근데 어떻게든 간에 오버를 해서 써. clock generator 달고 뭐 달고 해가지고 보도해서 못하게 할 수 있어요, 인텔이? 못하게 못해요.
그쵸.
다 돼요. 이씨엑스 빼고요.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럼 차라리 발상의 전환을 하자. 그래서 배수락 해제 모델이 나오죠. 이때 코어트 듀오 시절 때부터. 그게 제품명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 칠천육백인가 칠천칠백인가 그게 K 모델이 있어요.
예.
예, 딱 등장하죠.
그럼 이건
그러면서 걔는 배수 오버가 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놀고 싶은 사람은 그걸 가지고 놀아.
음.
나머지는 안 돼.
대신 조금 비싸게 받을게 뭐 이런 거요.
어, 삼만 원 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또 그걸 사서 오버하시는 분이 이제 생기는 거죠.
그쵸.
예. 현재 배수락 해제 모델의 최초 버전이에요. 그때가.
선조 뭐 선조 같은 <laughs> 제품이 있네.
예, 코어트 듀오 때.
예. 아, 그러면 이 다음에는 뭐 더 이상 뭐 바, 바뀌는 게 있을까요?
한 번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네?
예, 하나 딱 이제 여기서 이제 끝나요, 이제.
이제 그 거의 기초가 이제 여기서 다 쌓인 거죠.
예, 이 현재 세팅되어 있는 게 이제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되거든요.
예. 예, 예.
그게 뭐냐면 인텔이 이제 가변 clock을 도입하죠.
음.
이러면서 끝나요.
이제 쉽게 말해서 boost clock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boost clock이라고 보시는데 저는 가변 clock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 clock 가변.
아,
그러니까 뭐냐면 인텔은 boost clock을 강조하진 않아요.
그쵸.
인텔이 강조하는 건 뭐냐면요. 가만히 있을 때 아이들일 때 저전력을 강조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걸 대면서 boost clock도 끼워 넣은 거죠.
그쵸. 예. 예.
사람들은 boost clock을 보지만 인텔이 강조하는 건 이거예요. clock 가변.
음.
그러니까 씨피유의 부하를 자기가 알아서 측정해서 부하가 낮을 때는 clock을 내리고 저전력과 발열을 잡고, 씨피유가 필요할 때 로드가 걸리면 걸릴수록 원래 clock은 얼마 clock이 있는데 그거보다 더 올리는 거죠.
필요할 때는 이제
원래는 이 기가였는데 씨피유가 아이들이 되면 한 칠백까지 떨어지다가 씨피유가 로드가 백 퍼센트가 돼버리면 이 점 이에서 이 점 오, 이 점 칠, 이 점 팔까지도 오버가 되는 거죠. 어떤 분은 자동 오버클럭 이라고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분은 boost clock, 그냥 지금은 이제 boost clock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그쵸. 예, 예. 그쵸. 예.
그래서 아예 지금은 표시돼 있죠.
예, 아예 그냥 스펙 표시가 돼 있죠.
스펙에 boost clock 얼마라고 써 있어요.
네네.
기본 clock 얼마, boost clock 얼마.
파워 부스트 뭐, 예. 예, 예.
이때부터 도입돼요. 이게 제품이 샌디브릿지부터일 거예요.
아.
제가 알기로는.
예, 코어 시리즈 나오고는 바로 안 됐고 이제
예, 정확하게는 저도 기억이 안 나요. 댓글 달아주세요.
린필드는 제가 알기로는 아니고 샌디 브릿지부터, 예, 배수락 해제 모델이든 K 모델이든 non-K 모델이든 다 오버되는 거예요.
음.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음.
근데 이거 처음엔 안 좋았어.
그렇겠죠. 뭐든지 처음에는 좀 아쉬운 부분이 있겠죠.
예, 처음엔 안 좋았어요. 그리고 그거 사람들도 에이 이랬어요.
<laughs>
웃기고 있네 이랬어요.
예.
너 이제 오버 못하게 하니까 그걸 가지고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거 아니야?
오버하는 척 <laughs> 뭐 이런 느낌으로.
어, 예, 그런, 그러니까 분위기는 그랬어요.
<laughs> 예, 예.
근데 지금은 그게 너무 당연한 거죠.
너무 당연해졌죠.
예. 그리고 이제 오히려 지금 거꾸로 뒤에서 다시 얘기하겠지만 지금은 아이들일 때 얼마까지 내려갈 수 있냐를 더 많이 보죠.
얼마나 더 아- 전력을 덜 쓰나.
예, 덜 쓰는가.
예.
그때부터 인텔이 클럭 가변 기능을 도입하면서 현재 씨피유 구조가 딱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음.
배수락 해제 모델, 배수락 있는 모델, 그 다음에 배수락 해제 모델과 있는 모델 모두 가변 클럭. 씨피유의 부하가 낮으면 clock을 떨어뜨리고 씨피유의 부하가 올라가면 기본 clock보다 더 이상의 clock을 내서 boost clock까지 도입을 해서 최대한 씨피유 부하를 최대한으로 소화를 하려 한다는 개념이 이제 그때 생긴 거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더 갖고 놀고 싶으면 K 모델 사고 <laughs>
그렇죠. 오버하고 싶으면 K 모델 사세요. 아, 그때부터 생긴 거죠.
더 오버해보고 싶으면 K 모델.
개별 사건에 대해서 정확한 시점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아, 그쵸.
그거는 좀 양해해 주시고, 아시는 분들께서 혹시 알고 계시면 그 댓글이나 해서 알려주시면 저희가 상위에다가 제가 고정 댓글 찍어 놓겠습니다.
그건 예, 예.